주님과 동행. 나는 이번 송구영신예배 축복의 말씀 뽑기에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뽑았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말씀을 뽑아 읽는 순간 약간의 실망과 함께 의구심이 솟았다. 내가 그동안 해왔던 기도를 하나님은 이방인의 기도라고 평가하시는가 하는 생각 때문이었다. 이방인은 중언부언하며 외식하는 자이고 자신의 이익과 욕심만을 구하는 자였다. 하나님 아버지를 닮은 척하는 자, 예수를 믿는 척하는 자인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은 여태 내가 드려왔던 기도를 이방인의 기도라고 평가하시는가 하는 생각 때문에 순간 자괴감에 빠질 뻔했다. 그러나 그동안 내가 경험하고 만나왔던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나를 판단하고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믿음을 붙잡고 다시금 성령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자 묵상하게 되었다. 그러나 나의 기도가 나의 가족, 특히 딸들에게 집중되어 있다는 것과 그 부분에 변화가 있어야 함을 깨닫게 되었다. 하나님은 오랜 시간 내가 딸들의 삶과 미래에 대해 간구해왔던 것을 이미 충분히 알고 있으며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것이니 더 이상 염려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다. 이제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기도해야 할 때임을 새롭게 깨닫게 해주셨다. 나 중심에 머물러 있던 기도를 업그레이드 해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 생각하니 참 감사했다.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뜻과 생각들을 더 분명하고 깊이 알게 해달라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마음이 들어 곧바로 성령님께 기도했다. 그렇게 기도를 드린 후 바로 그 다음날 새벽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을 들려주셨다. 그것은 나와 더 깊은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자라는 것이었는데 눈에 보이는 문제를 해결하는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더 친밀한 교제를 쌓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다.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서 사막의 강을 광야의 길을 내실 것이니 이제부터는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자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다. 나 같은 죄인을 부르셔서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사귐에 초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안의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